둘, 셋.
뭐 또 뭐 실수했나 봐. 수상해.
야, 뭐야. 미리 말해. 미리 말해.
아니야?
했던 거. 미소 짓고 했던 거.
누가?
저 앞에 커플.
짠 여기. 배짱이 3.
왜 저렇게 생겼을까?
쟤네 뭔가 잘못해서 저래.
이거가 이쪽으로 가야 돼. 너 이쪽으로 해. 아니야?
이쪽 보게 해야지.
그니까. 이게 아니잖아.
근데 여기 사이즈 안 나오겠다.
여기 이렇게 맞지?
나무가 있어서.
여보세요?
음.
아, 이거 뭐지? 견인해 가는데
음.
우선 먼저 너네 가.
아니 근데 우리 왔는데 너 어떻게 된 거야?
아씨, 차선 변경하려고 하다가 뒤에 있는 아저씨가 그냥 들어온 거야.
응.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어.
다쳤대?
아, 다친 거 같진 않아. 내 차가 견인돼가지고 못 올 것 같다는데.
차가 견인됐다고?
응.
견인될 정도라고?
끼어들라고 하다가.
근데 안, 천이는 안 다치고?
그런, 뭐, 물어보는데 끊어졌어?
차를 가져간다고?
응.
노란 거!
야,
이거?
너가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펴.
우리 지금 이거 하는데
힘들까봐 좀 갔다가 한번 먹여주네.
얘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아우, 요런 법석해.
야, 세 명은 덤앤더머 말고 뭐라 그래야 돼?
어?
시끄러. 세 명은 뭐라 그래야 돼?
덤앤더머 더미스트. 아니면 놈놈놈. 근데 나도 바보 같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그거 야, 우리가 아까 영상 찍으면서 얼마?
김선호 도와줘.
그거
아.
왜 이렇게 땅이 안 가?
그렇지.
뒷짐지고 왜 이러는 거야?
나 힘들다 이제. 다 했어.
끝!
꺼져, 너는.
왜? 너도 꺼져!
둘 다 꺼져.
짠. 내 거!
너 뛰지 마, 위험해.
왜?
넘어질 것 같아. 걸려서.
뭐 줘, 빨리.
회장의
네, 야, 사원에서 업 시켜줘.
역할 줘. 회장이 뭐였지? 누가 회장이었어? 우리 회장 없었어?
너 회장 아니야?
나는 총무인데요.
너 청소해.
난 축구 박스야.
나 총무고 얘 주크박스고 쟤
저 회장인데요?
나 캠핑 간다니까 이거 기부했어. 헐.
진짜?
응.
우리 사막고기야.
와.
어디다 있냐?
완두는 샀어? 완두는 샀어?
사긴 샀어? 라고 물었다.
이제는 그냥 샀냐고 물어볼게.
너 진짜.
산 거 맞지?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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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야, 너무 잘 익었어. 너무 잘 익었어. 어이구, 세상에.
그러면 빨리 핸드폰을 손에 놔.
정체는 증류주, 사과 소주.
사과 소주?
사과 소주. 맛있다.
응. 그리고 이거 자체로, 자체로 먹는 거지.
향이 너무 좋네.
양파 잘라.
저기다가 참 무서워. 조심해. 현아, 이걸 찍어야 돼.
냄새다.
너.
다 찍어, 다 찍어. 이거 그렇게 해야지.
쟤 나보다.
주고 이거 찍지 마. 이번에 가서.
공유.
응, 튀어, 튀어. 하나, 둘, 셋.
봐야 돼. 쓴 건데?
포크. 쓴 거야?
미친이.
아, 쓴 거는
미쳤다.
먼저.
아, 5명까지야?
시연.
<laughs> 야, 심했다.
오렌지 와인.
냄새 좋네요.
하나, 둘, 셋. 맛있다.
있잖아, 여러 개 제출할 수 있잖아.
전국이 보여주고 싶어서.
전국이 홍보도 하는 거지, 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해야겠다.
레몬 어때?
마음에 들어. 그냥 모르겠고 맛있었어 라고 했어.
화장실 있다.
근데 벌써?
안돼 안돼.
불러 불러 불러.
야, 미친이를 누가 말려 내
멋있다.
장작불이 완전히 소각한 것을 확인하신 이후에 자리를 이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멋지게 마무리하십시오.
네.
멋있다. 멋지게 마무리.
멋지게. 어. 요새 멋지다.
맛있겠다. 찍을래.
이불 깔았는데 시원히 생각났다고.
왜냐면 이미 현이 이불을 깠을 거야.
자러
이미 한번 지금 자고
누웠어 누웠어.
자는 거 아니고 나 좀 쉬는 거야.
나 아파. <laughs> 맞아, 어디가? 마음이 아파.
나 종이컵에 먹을래.
나 여기 주머니 있다?
응. 아니 오뎅도. 어머.
궁금해.
전할 사람.
아.
나.
그거라면
스멀. 아, 직전에.
좋아 좋아.
어차피 매운 오뎅이잖아.
너무 맛있네. 응. 야, 소주 온도랑 나 다 맞네 잘.
빨리 술 더 사와.
야, 빨리 가자. 지금 몇 시 남았어?
10분, 11분 남았어.
야, 빨리 갔다.
아, 한 병 더 있어.
아, 두 병은 있어야지.
저게 두 병이야, 임마.
맥주 마셔.
좀만 먹자는 사람들이.
나는 저 오뎅탕에 뭐가 있나 했어.
형 그거 줘봐.
아니, 그래서 내 말 좀 들어봐봐. 듣고 있잖아. 아, 그래서 나는 생각을 요즘 되게 많이 한 게 뭐냐면 이렇게도 의지하고 저렇게도 의지하고 뭐 가족에도 의지하고 뭐 친구에도 의지하고 뭐 엄마 아빠한테도 의지하고 뭐 하지만 결국에는 그러니까 나 혼자인 거지. 인간이라는 되게 고독한 존재인 것 같아.
짠하자.
이게 뭐야?
전이 안부를 물어봐야 되는데.
응?
전이 안부.
전이?
어차피 입시.
드립커피를 국자로 모으면서.
I don't think I can move on These photos remind me of us when we saw fireworks at Disney at midnight.
너무 맛있어! 이거 큰 거 하나 줘? 응,
You kissed me, and I think that I'm still in love.
너무 맛있겠지?
It was getting hard for me to stay, wishing that it ended differently.
나 이렇게 짱.
Now that we're done, I still think about you. Staring at my phone like every night, wishing you would text me one more time. Like, how's your day? Mine was good, I miss you.
소리만 좀 없어, 어떡해?
그러게.
가을. 가을 안에. 형이가 있어야 커피가 나더라.
맞아.
맞아. 심심하건데, 집에서.
먹던 거라고 할까?
응.
냉동으로 통째로 밥 먹자.
I'm still in love. I'm still in love. It's been a couple weeks, can't get you off my mind. I still wear your bracelet, it reminds me of the time we drove out to the store in the middle of the night. I miss all the little things we did to pass the time. We had plans for us to move away when you were 25. Now we say goodbye for the last time.
진짜 이거는 세상 살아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laughs> 그런 가사야. 진짜로 거북이 진짜 야 애기 때 진짜 이거 가사에 대해서 생각도 못했어.
취했나요? 아우, 콧물 나.
이거 가사가 얼마나 감동적인지 아니 너네?
불쌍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핑거.
사랑은 없을 거야 랄랄랄라. 맘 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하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물이 왜 이렇게 안 너무 콜페지.
이거 뭐지? 제목 뭐지?
시련? 시련?
너
때문에
음스를 혹시 허용하지 않는 거야? <laughs> 여기?
먼저 안 거?
이거 얼음물 누울 거야?
이거 먹으면 돼. 내가 떠놓은 거.
Don't think I can move on. These photos remind me of us when we saw fireworks at